안녕하세요, 동원파파입니다. 워치페이스도 만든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다이얼, 인덱스, 데이트 디스플레이, 스마트워치에 특화된 기능들이 어떻게 표현되고 어떻게 꾸며져 있냐에 따라서 워치페이스는 정말 다양합니다. 자, 그럼 유료 페이스를 구매하시기 전에 가장 걱정하는 게 뭘까요? 작은 돈이지만 구매를 했는데 마음에 안 들거나 액티브2에 어울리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오늘 갤럭시 스토어에 있는 워치페이스 5종류를 보여드릴 거고요. 이 5가지는 인기 순위 1위부터 5위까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먼저 첫 번째로 1위를 달리고 있는 워치페이스입니다. 이름은 트리플2K고요. 워치페이스 내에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기본적으로 사용자가 지정할 수 있는 바로가기는 5종류고요. 나머지 3개는 고정된 바로가기입니다. 배터리 부분을 누르시면 작업 관리자가 켜지게 되고요. 목표 달성 부분을 누르시게 되면은 헬스의 운동 기능이 실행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심박동수 쪽을 터치하게 되면은 심박 측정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사용자가 정의할 수 있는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다양한 부분에 숨어 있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은 사용자가 정의할 수 있는 기능 중에 한 부분이 바로 이 날짜 부분이거든요. 이 날짜 부분에 지금 제가 갤러리를 선택해 놨는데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갤러리 화면이 바로 뜨게 되고요. 만약에 기능을 변경하고 싶으시면은 더블 탭을 해서 기능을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워치페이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다양한 데이터를 한 화면에서 모두 보여준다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화면에서 제가 실수로 어떤 부분을 클릭하게 되더라도 기능이 바로 실행이 돼버린다는 게 조금 단점이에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 가운데 부분을 더블 탭하게 되면은 뒤에 다이얼 색상과 무늬가 변경되게 됩니다. 아주 다양한 변경은 불가능하지만 취향에 따라서 조금씩 변경해서 쓰실 수 있고요. AOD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화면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다이얼 쪽만 어둡게 변하고요. 이런 AOD는 쓸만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위를 하고 있는 워치페이스입니다. XC 하이드 V12K인데요. 이건 1위랑 같은 제작자가 만든 워치페이스예요. 1위 워치페이스는 약간 알록달록한 느낌이면 얘는 조금 더 단순하면서도 심플한 느낌이고요. 얘는 사용자가 지정할 수 있는 버튼은 4개로 줄었지만 이런 배터리 확인 부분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하단에 보시면 물 섭취랑 카페인 섭취를 바로바로 입력할 수 있는 단축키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칼로리 부분이라든지 걸음 부분을 클릭해도 뭐 별다른 기능은 실행되지 않습니다. 다만 얘 같은 경우에는 다이얼 색상은 변경이 불가능하고요. 이 시계 부분과 날짜 부분만 색깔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최초에는 시계 부분을 더블 탭하면 이렇게 색상이 변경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날짜만 한번 따로 변경을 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날짜와 시계가 별개로 색상이 변경이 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3위를 하고 있는 블랙옵스 스페셜 에디션 워치페이스입니다. 이 워치페이스는 사용성에 조금 더 신경을 쓴 느낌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1, 2위 워치페이스 같은 경우에는요, 어디를 눌러야 어떤 기능이 실행되는지 직관적으로 알기가 좀 어렵거든요. 하지만 이 워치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weather, music, color 콜, 메시지, LCD, 알람, 배터리, 세팅과 같이 이렇게 글씨를 적어서 사용자가 어떤 기능을 실행할지 정확하게 알고 실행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컬러 부분을 더블 탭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색상도 변하게 되는데 15가지 이상이라고 해요. 근데 이 색상이 모두 변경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다음 디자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게 바로 다음 디자인이고요. 이 디자인에서도 계속 탭을 하게 되면은 이게 세 번째 디자인입니다. 다이얼까지 색상이 모두 변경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가운데 부분을 더블 탭하게 되면은 심박수랑 걸음수 부분이 색깔이 변경이 되고, 이 아래 보시면 LCD 부분을 더블 탭하게 되면은 하단에 있는 이 시계 부분이 색상이 변경되게 되는데, 다채롭게 지원은 하지만 제가 원하는 디자인과 색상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로테이션을 계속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어렵습니다. 이 시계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다면요, 액티브2에는 좀 안 어울린다는 느낌이에요. 이 겉에 베젤이 아무래도 LCD의 연장선 같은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런 인덱스들이 안쪽에 좀 표시가 돼 있다 보니까 시계가 전체적으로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을 많이 들게 만듭니다. 네, 네 번째로 4위를 하고 있는 샘 워치 심플 아날로그 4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워치페이스보다는 기능은 조금 떨어집니다. 하지만 액티브2에는 그래도 깔끔하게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요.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헬스 정보를 켰다가 끌 수 있고요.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끔 어떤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지도 회색 톤으로 표시가 되고 있고요. 이 워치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여기를 더블 탭을 하면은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색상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변경되는 이 색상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인덱스가 가장 끝쪽에 위치하고 있고 베젤 색상과 다이얼 색상이 비슷한 톤으로 되어 있어서요. 이 액티브2가 가장 커 보이게 만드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포레스트 문 시리즈 BIC입니다. 이건 제작자분께 정말 죄송한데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기능이 1도 없어요. 그냥 더블 탭해서 다이얼판을 청판이나 흑판으로 변경하는 기능밖에 없는데요. 근데 더 억울한 건 뭐냐면 이게 액티브2에 너무나도 잘 어울린다는 겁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요, 이렇게 손목을 움직여도 기울기 센서에 따라서 청판이나 흑판의 반짝거림이 변경되는 그런 기능은 빠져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일상생활에서는 이 워치페이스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정장이나 캐주얼한 옷에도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AOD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밝기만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요. 저는 이런 AOD가 가장 만족스럽거든요. 그냥 흑색으로 변한 AOD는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이 부분은 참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작은 돈이지만 여러분의 비용을 아껴드리고 구매 실패로 인한 스트레스를 줄여드리기 위해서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다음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